진짜 한국사를 보여준다. 시민혁명 출판사 대표 겸 유튜브 크리에이터 책보고입니다. 오늘은 우리나라 최초 신라의 국명의 기원, 서라벌, 서벌, 사라, 사로의 위치를 명쾌하고 정확하게 해석해서 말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우리나라에서 발견된 유물을 보면 서신라국, 서쪽 신라국을 나타내는 명문이 발견되어 있습니다. 서쪽에 존재했던 신라국. 그리고 한반도에서는 단속사 신행선사 비석 탁본에 보면 김씨 스님은 신라 동경 출신이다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서신라국과 한반도에 있었던 신라 동경. 그러나 삼국유사 기록에는 신라가 건국했을 때 나라 이름을 서라벌 혹은 서벌 아니면 사라 또는 사로라고 불렀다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자, 서라벌, 서벌, 사라, 사로의 위치를 오늘 지도를 통해서 현존하는 그 지역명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의 국보 삼국사기엔 또한 이런 기록이 남아있습니다. 고구려 백제 신라 중에 가장 힘이 약했던 신라는 503년에 들어서야 거서간, 이사금, 마립간에서 드디어 왕의 호칭을 쓰면서 나라 국명을 그동안 서벌, 사로, 사라에서 새로운 라, 신라로 국명을 통일합니다. 서라, 벌, 서벌, 사라, 사로. 이 지역명, 한반도에서 도저히 찾을 수 없는 이 지역명은 과연 어디에 존재하는 걸까요? 자, 우선 이 사라, 사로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 한자 사라는 뜻은 별 뜻이 없습니다. 그냥 이겁니다. 이거. This. 자, 그래서 보면 그냥 이거다. 나의 지역이다. 사라. 또 사노, 노의 지역이다. 이런 뜻입니다. 자, 서라벌 역시 라의 지역인데 서가 주가 된 지역. 서라, 벌, 치다. 그쪽을 쳐서 없앤 지역. 서라벌 아니면 서벌. 이렇게 한자로 쉽게 해석이 됩니다. 자, 종합해보면 서의 지역, 라의 지역, 노의 지역에 신라가 있었다는 얘기입니다. 503년 이전에, 통일하기 전에 말이죠. 자, 그렇다면 이 노의 한자를 알아보시면 노는 갈대노입니다. 회수가 흐르고 양장에 흐르는 이 물길이 많은 곳에서 자라는 갈대, 갈대노. 그리고 이 노는 세 가지 한자로 병행해서 씁니다. 이 상형 문자였던 한자는 이 지역에 있는 이 갈대노를 노, 노, 노 이렇게 같이 씁니다. 맨 마지막에 있는 노는 려로도 발음하는데 이것도 역시 갈대를 나타내는 갈대에서 파생된 노를 읽습니다.
종합해보면 서해 지역 서주, 라의 지역 라주, 노의 지역 노주. 그렇기 때문에 서라벌 아니면 사라, 사로 이렇게 불렀던 것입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서주, 라주, 노주의 위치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신라는 진한의 유민으로서 황하를 타고 회수를 타고 도착한 곳. 자, 이곳이 바로 서주, 서라벌, 서벌입니다. 이곳에는 우리가 삼국사기의 기록대로 그 우산국의 우산이 아직도 존재합니다. 단 하나밖에, 지구에 단 하나밖에 존재하지 않는 딱 그 우산, 어조사 우를 쓰는 그 우산국, 여기에만 존재합니다. 우산국을 정벌했던 신라. 자, 그리고 아래 내려가시면 이 합비시, 자, 갈대노, 노주, 노주로 불렀습니다. 지금도 이 합비시에 있는 가장 큰 성 이름이 노주고성이에요. 노주성입니다. 자, 여기서 이제 다른 형태의 갈대노, 노강현, 자, 노주의 지역입니다. 이 지역이 다 갈대가 많은 양자강이 흘러가는 그 지역. 자, 노주로 불렸던 서주, 노주. 자, 이번엔 라주를 찾을 건데요. 신라의 라, 그 라자입니다. 양자강 남부 지역은 거의 다 라주인데, 자, 라주 보시면 라의 밭이 있습니다. 나전현, 지금도 동네죠. 이 나전현에는 그 유명한 왕건과 견훤이 싸운 나주성이 존재합니다. 이 지역을 예전부터 다 나주로 불렀습니다. 자, 종합해보면 서주, 그 다음에 노주, 나주, 고려 현종의 거란을 피해서 강남으로 도망간 곳, 나주. 이 바로 위는 광주김씨, 광산김씨의 고장입니다. 자, 이렇게 회수와 양자강에서 자리를 잡은 신라. 자, 이번에는 청나라 때 만들어진 대청광현도를 보시겠습니다. 자, 이 고지도에도 마찬가지로 자, 서주가 있고요. 서라벌, 자, 산호, 그 노주가 있고요. 그 아래 나전, 라주가 있습니다. 자, 제가 번역해서 회원님들에게 무료 배포하고 있는 이 줄을 보시면 동일하게 서주, 그 다음에 노주, 나주 그대로 표기를 해놨습니다. 자, 약 1000년 전의 비석 탁본인 우적도를 보시면 동일합니다. 그 지역 그대로. 자, 서주가 있고요. 회수가 흐르는 곳에 노주가 있고요.
자, 그리고 조선에서 만들어진 1666년의 지도를 보시면 서주가 있고요. 노주가 아니고 여긴 경주로 되어 있습니다. 고려시대 때 신라의 수도를 경주로 이름을 바꿨죠. 바꿔서 하사했죠. 자, 이번에는 1402년도에 조선의 지도를 보면 조선시대 지도에도 마찬가지로 서주 그리고 노주, 그렇게 노주로 표기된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이 지역은 안경, 그 다음에 경주 같이 표기된 신라의 그 수도가 있던 그 지역 맞습니다. 자, 이렇게 황하를 따라서 회수를 따라서 양자강 유역에 자리 잡았던 서라벌, 사라, 산호, 신라의 정체. 삼국사기의 기록에 보면 신라는 쇠노로 유명했습니다. 물소뿔로 만든 단단한 활, 물소의 서식지 양자강, 그리고 당나라 군사에게 풍부하게 쌀을 지급하던 나라였습니다. 이모작이 가능한 곳, 또한 토함산이 폭발한 나라, 또한 이차돈의 순교, 또한 원숭이 성이 기록된 원숭이가 가득한 나라 신라. 나주처럼 비단라처럼 양자강 아래 모든 지역명이 거의 라로 끝나는 그 지역, 비단의 나라 신라. 자, 오늘은 우리나라 최초 약 1000년 만에 비밀을 밝힌 신라, 서라벌, 사라, 산호, 503년에 국호를 통일해서 새로운 라로 바꾼 지증왕이라는 왕의 호칭을 쓴 신라 국가명의 기원에 대해서 보여드렸습니다. 다음 호에는 신라 계림, 계림국의 비밀, 어쩔 수 없는 회수와 양자강의 지배자, 신라의 계림국에 대해서 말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늘 실증적인 정통 해석으로 진짜 한국사를 보여주는 책보고였습니다.